띵동띵동! 안녕하세요, 배꼽빌라 재훈입니다. 생! 아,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 티셔츠는 쿠팡에서 만 오천팔백 원에 두 장씩 팔고 있습니다. 제가 소품으로 쓰려고 샀는데 오해하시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제가 오늘 이렇게 또 카메라를 킨 이유가, 여러분들 혹시 나무 위키라고 아세요? 제가 자기 전에 침대에 누워서 나무 위키에서 다양한 걸 검색을 해보는데 의외로 아무나 편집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저도 편집법을 좀 배워가지고 편집하는 법을 좀 익혀놨습니다. 그래서 말인데 유룡씨가 잔대가리를 반짝반짝반짝반짝 볼에 또 이렇게 굴린단 말이에요. 제가 또 그걸 못 참고 유룡씨의 비밀을 들은 다음에 나무 위키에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비밀을 말을 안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무 위키에 작성하는 건 되잖아. 그게 맞아 말이야.
어, 여보세요?
어, 형 어디야?
나 지금 여기 전주 왔어.
아, 그래요? 아, 지금 옆에 누구 있어?
어. 아니, 없어, 없어.
아, 혼자야?
어, 나 지금 혼자야.
아니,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 만났는데 얘가 결혼을 했단 말이야.
어, 어. 음, <laughs> 불쌍한 새끼.
아니, 근데 얘가 이제 요새 나한테 자기 상황을 얘기하는데 내가 그쪽에서는 확실한 형이 하나 있다.
어, 어, 어.
형이 또 그런 것도 빠꼼이잖아.
야, 그런 건 나한테 물어보라 그래.
아, 얘가 또 개인 시간이 없대 요새.
아, 개인 시간 같은 거?
맨날 이제 뭐 일하고 자기 시간이 없으니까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 지금 스피커폰인데 형이 좀 얘기를 한번 해봐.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아니, 뭐, 일, 일 다니는 친구인가?
아, 그냥 뭐 회사 다니고 하는데.
야, 그러면은 뭐 출장 같은 거 간다고 뻥치고 네.
예.
며칠 쉬다 오는 거지.
<laughs> 야, 들었지? 어, 여보세요.
뭐냐면, 나 같은 경우는 우리는 회의한다고 하면은 나는 한 두 시간 일찍, 한 한두 시간 일찍 만난다 해놓고 좀 난 쉬다가 가고 이런 식이거든.
아, 개인 시간을 그렇게 또 짬을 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매일매일 짬을 내가지고 하는 게 제일 효율적이야.
형, 형, 우리 이번 여름에 남자들끼리 해가지고 저기 어디 좋은 데 한번 놀러 갈까?
어.
보라카이나 이런 데 있잖아.
와, 진짜, 야, 무조건 가자, 무조건.
형, 근데 그 혜수한테 허락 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그런, 야, 다 돼. 나 다 돼. 야, 너 진짜 이거 뭐 회수 뭐 이런 거 말 아니지?
돈이 있어? 따로 쓰는 게?
말할 거 그런 거 아니지?
아이, 저번에 찍었는데 무슨 내가 또 그렇게 하겠어? 형을 조지겠어 또.
응, 형 비상금 따로 좀 모아놓은 게 있어가지고 또 따로 있어. 어.
어, 어디 모으는데?
그건, 아니, 나 이건 진짜 너 말하면 너가 진짜 말할 것 같아서 그냥 유무, 아니야, 좀 비상금 몇백 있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아, 일단 이 돈은 있다는 거지?
어, 몇백 좀 숨겨놨어.
아, 돈은 있다는 거고.
야, 야, 그 있으니까 다낭으로 가자, 다낭으로.
형. 아, 근데 형, 내 친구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
어, 뭐.
혜수랑 형이랑 나오는 영상을 봤는데 혜수가 너무 아깝대.
<laughs> 야, 유부남은 알 거야.
어.
내가 훨씬 아깝지.
아, 그래?
야, 내가 뭐, 뭐 집에서 맨날 뭐 코딱지 파가지고 뭐 테이블에 좀 묻히고 뭐 이런 식으로 해도 그냥 네 식탁 밑에 딱 이렇게 슥슥슥 묻히고 하는데 모르지 뭐.
아, 테이프 어디다 붙이는데, 형? 아, 그, 그거 안 걸려?
그런 거 안 걸리고 하는데도 누가 봐도 내가 아쉽, 아깝지.
어. 응, 그래, 그래. 아유, 참, 우리 형 진짜 똑똑해. 아유, 아무튼 형.
야, 그 친구한테 좀 말해줘.
아, 내가 잘 얘기 좀 할게요.
<laughs> 그래.
아, 근데 알았어.
야, 그 친구한테 화이팅 잘해줘. 화이팅!
아, 화이팅!
<laughs> 자, 이렇게 유룡 씨의 몇 가지 비밀을 좀 들었습니다. 사실 저는 이거보다 조금 더 센 걸 좀 원했는데 유룡 씨가 저를 살짝 경계하면서 비밀을 약간 얘기를 안 하려고 해요. 하지만 저희가 또 가스라이팅의 고수이기 때문에 유룡 씨를 천천히 설득하면서 몇 가지 정보를 좀 얻었습니다. 요거를 일단 나무위키에 작성을 해서 유룡 형을 좀 놀래켜 보도록 할게요. 필생! 자, 일단은 나무위키를 들어가야겠죠? 나무위키를 들어가고 음... 자, 유룡 씨를 한번 검색해 봅시다. 유룡. 야, 뭐야 사진 이거. 아, 일단 이거 열받으니까 이거 열... 일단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편집. 은근히 이게 좀 쉬워요. 저장. 어, 요거 이제 좀 마음에 드네. 아, 일단은 이거 이렇게 해놓으면 또 안 믿을 수도 있으니까 편집으로 일단 돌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 여담에다가 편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유룡씨의 비밀이 세상 위로 드러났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여담에다 제가 또 적어놨습니다. 귀엽게. 자, 여기서부터 제가 쓴 거죠. 가끔은 혼자만의 일탈을 위해 회의가 취소된 여러 번의 경우에도 회의를 한다고 혼자 나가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낸 적이 있다. 혼자서 코인 노래방, 피씨방을 가서 맘껏 놀다 집에 가서 피곤한 척을 했다고 한다. 이게 사람인지 의심스럽다. 야, 제가 좀 글을 좀 잘 쓰네요. 이렇게 보니까. 비상금을 뺏긴 이후에도 계속해서 비상금을 모으고 있다. 존재 유무를 안 것만 해도 그의 집을 다 뒤져볼 이유가 충분하다. 유령의 비상금은 와이프 관리하에 환수 조치되는 것이 옳은 일이라고 본다. 제가 또 사설을 좀 즐겨 읽다 보니까 환수 조치 약간 요런 좀 고퀄리티의 단어들을 좀 많이 알고 있습니다. 간헐적으로 집에 있는 아일랜드 키친 밑에 음주 후에 코딱지를 붙여놓는 악취미를 가지고 있다. 사실상 와이프가 청소할 때 밑에까지 닦는 일이 드물기에 걸리지 않고 취미삼아 악행을 저지르는 듯하다. 크, 자기애가 강하여 자신이 와이프보다 아깝다고 생각하며 사는 듯하다. 요게 또 피크입니다. 적반하장. 이런 또 주옥 같은 글들을 또 썼으니까 유룡씨에게 전화해서 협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어.
형, 지금 큰일 났어. 여보세요?
왜, 왜, 왜?
아니, 아까 우리 통화 도청됐나 봐.
통화가 도청, 뭔, 뭔 말이야?
아니, 지금 네이버에 유령 검색하면은 맨 위에 나무위키 뜨거든?
어.
그거 들어가 봐.
잠시만. 네이버에서, 그거, 그거지? 아, 나무위키? 내 이름?
어, 어. 나무위키 들어갔어?
똑같은데 왜?
밑에 여담 쪽 가봐.
여자? 야, 씨, 뭐야, 이거?
아, 몰라. 누가 옆에서 도청해가지고 이거 썼나 봐.
아!
아,
야, 니가, 이, 니가 썼지, 이거?
몰라. 나도 모르겠는데 나도 썼던 것 같긴 해.
아, 이거 미친놈이네, 이거.
지금.
니가, 니가 썼지, 이거?
아니, 내가 그걸 링크 일단 해수한테 내가 지금 카톡 보낼 거거든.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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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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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나, 안 돼. 보, 야, 야, 보내, 보내지 마, 보내지 마.
아, 왜?
아니, 아니, 보내지 마, 보내지 마, 보내지 마. 진짜, 아, 진짜, 진짜 보내지 마.
아니, 도청이 됐다니까요.
아니, 씨, 야, 진짜 보내지 마, 이거. 보내지 마.
지금 어떡하죠?
야, 이 미친놈아, 이거 어떻게, 야, 이거, 니가, 이거 어, 어떻게 쓴 거야, 이거? 니가 쓴 거야?
아, 이거 내가 쓰긴 했는데 내가 어떻게 지우는지를 몰라. 아, 큰일 났어 지금.
아, 이 미친놈아. 아, 이걸 왜 쓰냐.
여기다가.
아니 그냥 형이 얘기하지 말라 그래서 나무위키에는 내가 얘기한 건 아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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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손가락으로 쓴 거니까 키보드로.
아, 어차피 이거 횟수 안 보여, 안 보, 안, 아, 안 붙인데.
아니 아니야, 지금 내가 링크 보내려고 해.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씨발, 진짜 이건 하지 마, 하지 마.
내가 거기 읽어보면 알겠지만 형 비상금은 해수한테 다시 환수조치 되고.
아, 씨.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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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훈, 재훈아, 재훈아.
어,
하지 마. 이거 어떻게, 어떻게 지워? 할 수 있잖아. 너, 너가 썼으니까 이거.
못해 형, 미안해.
아니, 어떻게, 나, 내가 하면 되잖아. 내가 못하나?
아 형도 못해. 형 그거 하면 건드리면 불법이야. 그거 내가 고소할 수 있어.
아, 씨. 너 왜 그러냐, 나한테.
아 이거 나 해수한테 좀 보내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해?
아니, 아니, 나 진짜 보내지 마. 나 진짜 보내지 마. 진짜로. 아, 아니, 야, 너 나한테 왜 그러냐?
그러니까 왜 이렇게 까불어 이 양반아.
아니, 너 미친놈이다, 진짜.
아 형 이거 근데 나무위키 내가 진짜 지울 수가 없어.
아니, 이거 어떻게 지우냐? 진짜로, 어, 어떻게, 어떻게 지우냐?
근데 해수한테 지금 일단 이거,
아, 아니, 아니, 보내지 마. 해수, 해수 얘기 꺼내지 좀 마봐.
아니 해수가 이걸 보고서 둘이서 해결해야 될 것 같아. 아,
안 돼. 아, 진짜 안 돼.
나 비밀은 내가 입 밖으로 꺼내진 않았다. 손가락으로 키보드만 친 거니까 이건 이해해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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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거 진짜 안 돼. 야, 이건 농담이 아니고 진짜로 안 돼.
아니 일단 이거 해수랑 같이 읽으면서 형 또 컨텐츠 찍으면 될 것 같아.
너 왜 그러냐, 나한테. 진짜로.
지금 한 오만 원만 보내줄 수 있어? 스테이크가 좀 먹고 싶은데 돈이 없어.
우리은행?
어 알잖아. 자주 보낸 계좌에 있을 거야.
지금 보낼게. 빨리 지워줘, 대신.
보냈어. 일단 보내봐봐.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아 일단 보내봐봐 형. 나도 힘들어.
아, 너 왜 그러냐, 나한테. 아, 진짜.
아, 아 나 이거 어떻게 지우는지 모르는데 형이 오만 원 보내면 알 것 같기도 해.
야, 네이버 뭐 지식이네. 이거 내가 하면 내가, 내가, 내가 어떻게 지워볼게, 이거. 아, 씨.
그러면 난 지금 링크 보낼게 해수한테.
아, 야, 야, 진짜 보내지 마.
일단 끊어.
진짜 보내지 마. 진짜 하지 마.
형 미안해. 용이 형, 나 재훈이야. 형이 저번에 너는 결혼 못하고 혼자 죽을 관상이라고 한 거 마음속에 남아있어서 나도 모르게 나무위키에 이런 짓을 벌였어. 미안해. 그리고 사랑해. 그리고 잘 해결해. 안녕.